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랭크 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만평, 오늘은 투표는 승리, 투표는 당선, 분노한 국민이 진정한 영웅, 이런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총성 없는 전쟁, 이십 대 대통령 선거, 투표 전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대통령 후보로 만든 것은 지난 오 년간 소위 대깨문들과 문바라 불리는 극성 지지자들의 횡포에 시달리고 좌파 정권으로부터 세금 폭탄을 받고 개돼지 취급을 받아서 분노한 국민들이었습니다. 국민들에게 희망을 준 것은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며 현 정권의 공격을 한몸에 받으면서도 끝까지 국민만 바라보면서 국민 편에 서서 원칙을 지킨 윤석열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선거 중이고 우크라이나는 전쟁 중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총성이 요란한 전쟁으로 도시가 파괴되고 있고 국민들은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평화선언 같은 종이 조각은 평화를 보장받지 못한다라는 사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한국에 주는 경고는 무엇인가? 한국은 좌파들과 전쟁 중이고 우크라이나는 독재국가 러시아와 전쟁 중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동맹이란 갑옷이 없이 외로운 전쟁으로 온 국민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미국과의 안보 동맹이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군사동맹이란 어느 한쪽이 맺고 싶다고 언제든 응해주는 쉬운 약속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에는 초강대국 미국을 설득해서 군사동맹을 맺을 수 있는 이승만 대통령 같은 위대한 인물이 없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는 경제 건설과 국방력 강화를 동시에 이룰 수 있는 박정희 장군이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을 할 때 우크라이나 영토 안에는 천사백여 개 가량의 구소련제 핵탄두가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천구백구십사 년 핵무기를 포기하면 그 대가로 미국과 러시아에서 경제 원조와 불가침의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전 세계가 박수를 칠 때 미국 정계학계 인사 가운데 유일하게 핵 없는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를 위해서 차려진 밥상이 될 것이다 라고 경고했던 인물이 있었습니다. 미국 시카고 대학의 존 미어샤이머 교수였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우크라이나가 핵 억제력을 포기할 경우 러시아의 침공에 노출될 것이라고 지적했으나 소수 의견으로 무시되었습니다.
지금 그의 경고가 현실이 되어서 우크라이나는 전쟁의 처마 속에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승부의 세계는 냉엄합니다. 승리는 누가 그냥 가져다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승리는 쟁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보수 우파 국민들에 의해서 승리의 타이틀을 다시 되찾아올 수 있는 기회는 오늘뿐입니다. 승부의 세계에서 적당히는 통하지 않습니다. 모든 역량과 지혜를 모아서 상대를 분석하고 약점을 최대한 파악해서 공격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승부의 세계, 복싱 경기에서 모든 영광은 승자 독식입니다. 대한민국의 상승하는 국운을 가로막고 있는 좌파 독재와 그들이 자행한 부정선거 문제를 철저하게 해결하는 것이 승리를 보장하는 방법입니다. 좌파들은 수적으로나 법적으로나 실력으로나 모든 면에서 열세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자신들을 지지하는 표가 부족하니까 부정선거를 통해서 표를 도둑질한 것이고, 실력이 부족하니까 성적을 위조했으며 법적으로 이길 수 없으니까 불법과 편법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악취가 진동하는 부패정치는 좌파 정권 오 년으로 충분했습니다. 이제 그만 오늘로서 종식시켜야 합니다. 거짓과 불법, 불의는 결코 진실과 정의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번 대선은 불의와 정의의 대결이고 절망과 희망의 대결이고 과거와 미래의 대결입니다. 정권 교체는 시대적 사명이요 우리 국민의 책임입니다. 나라다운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권리를 위하여 국민이 주인되는 나라에서 정의롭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반칙과 특권이 없는 나라, 마음껏 자신의 뜻을 펼치면서 마음껏 일할 수 있는 나라, 걱정 없이 아이 낳고 걱정 없이 아이 키울 수 있는 나라, 누구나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나라, 정직하고 선량한 시민이 억울한 일 당하지 않는 나라, 갈등과 분열이 아닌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한 나라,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오늘 여러분의 선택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 우리가 직접 선택해야 합니다. 국민의 힘으로 이 땅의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와 정의를 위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우리가 우리 손으로 다시 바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의 용감한 투쟁력과 피나는 노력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승리, 영광의 타이틀을 되찾아올 수 있는 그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삼월 구일 오늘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 모두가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직접 투표에 참여하시어 좌파 정권을 심판하시면 됩니다. 오늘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